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십일월 십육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십삼 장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십삼 장. 여로보암 왕 열여덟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미가야요 기브아 사람 우리엘의 딸이더라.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더불어 싸울새 아비야는 싸움에 용감한 군사 사십만 명을 택하여 싸움을 준비하였고 여로보암은 큰 용사 팔십만 명을 택하여 그와 대진한지라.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일어나 자기의 주를 배반하고 남방군과 잡배가 모여 따름으로 스스로 강하게 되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으나 그때에 르호보암이 어리고 마음이 연약하여 그들의 입을 능히 막지 못하였었느니라. 이제 너희가 또 다윗 자손
아비야는 점점 강성하며 아내 열넷을 거느려 아들 스물둘과 딸 열여섯을 낳았더라. 아비야의 남은 사적과 그의 행위와 그의 말은 선지자 잇도의 주석책에 기록되니라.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서 일어난 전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군대는 남유다보다 두 배가 많았고 전략도 탁월했습니다. 남유다 뒤에 복병을 배치하여 앞과 뒤에서 동시에 공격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불리한 전쟁임에도 어떻게 남유다가 승리할 수 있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성도는 어떻게 영적인 전쟁의 상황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지 깨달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째, 성도는 소금 언약을 의지하여 승리합니다. 남유다 두 번째 왕이었던 아비야는 전쟁의 상황 가운데 산 위에 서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소금 언약을 선포합니다. 소금 언약이란 소금과 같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신 말씀을 의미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 전쟁을 위해 모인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세우신 그 약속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비야가 이 말씀을 전했을 때 북이스라엘 군대는 그 마음이 분명히 흔들렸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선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마귀는 말씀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 하지만 더욱 주님의 변치 않는 말씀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변치 않는 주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성도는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합니다. 아비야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를 버렸다고 꾸짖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제사를 섬기는 제사장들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대로 세우지 않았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주님을 예배하지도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떠난 그들에게 주님은 등을 돌리셨습니다. 아비야는 남유다가 철저하게 말씀을 지키며 주님을 예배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섬기는 백성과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남유다와 함께 하시며 머리가 되셔서 이 전쟁에 승리를 주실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아비야는 북이스라엘 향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남유다와 싸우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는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만약 끝까지 전쟁을 하게 된다면 북이스라엘은 결코 형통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함께 전합니다. 아비야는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여부로 판가름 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여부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으로 결정된다고 가르쳐줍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온전히 지켜 순종하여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성도는 주님을 찾고 구하는 기도로 승리합니다. 아비야가 북이스라엘 향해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악한 무리들은 남유다 군대 뒤에 복병을 배치하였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뒤에 있던 복병을 발견한 남유다는 앞뒤의 적들로 둘러싸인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그때 주님의 백성들은 주님께 이 전쟁을 놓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십오 절 말씀은 유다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자 하나님께서 유다 앞에서 북이스라엘을 치셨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군대가 유다 앞에서 도망했다고 설명합니다. 남유다 군대보다 십만 명이 더 많은 오십만 명의 북이스라엘 병사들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십팔 절은 남유다의 승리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설명합니다. 성도는 주님을 찾고 구하며 의지하는 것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전쟁은 군대의 많고 적음, 그리고 전략이 탁월한지 그렇지 않은지로 성패가 좌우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그 여부로 승패는 가려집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찾고 구하는 기도의 삶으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성도는 영적 전쟁의 상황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성도는 소금 언약을 의지하여 승리합니다. 변치 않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성도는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여 승리하고 주님을 찾고 구하는 기도로 승리하게 됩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찾고 구하며 의지하는 기도의 용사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